송도 자이 크리스탈 오션 1순위 일반 어제 청약 마감하고 청약 경쟁률 나왔습니다. 예, 84 A, B, C, D부터 보시면은 42, 76, 15, 29, 12, 23, 20, 42 이렇게 경쟁 청약률이 나오네요. 네, 보시면은 일단 대체적으로 이 정도 수준이 12, 42 다 틀리죠. 기타 지역, 기타 지역, 해당 지역 구분해서 보시고요. A, B, C, D. 자, E, 84E, 17, 36, F, 10, 36, 84G, 19, 47, 98A, 19, 47. 98B, 24, 65, 98C, 22, 66, 98D, 9, 32, 110, 54, 98C, 기타 지역 청약률이 제일 높네요. 66, 추첨제죠. 110, 132는 이렇게 나오네요. 14, 31, 4, 14, 1, 1이네요. 1. 예. 경쟁률이 1대1이니까 다 넣으신 분이 되신 거고, 이거는 5개, 1.67대 1. 뭐, 거의 되시겠네요. 144는. 144T, 테라스죠. 47, 펜트하우스, 53, 62, 5. 네, 이렇게 나오네요. 16T, 17, 2대 1.67대 1. 예, 테라스 2.33대 1, 4.67대 1, 2.5P, 16대 1. 네, 이렇게 경쟁률이 나왔네요. 경쟁률이 대체적으로 뭐 그렇게 높지는 않으세요. 네, 주변 시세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는 조금 뭐 외진감도 있고요. 전망 이런 걸 빼면은 일단은 경쟁률이 이렇고, 가장 높은 거는 98C 66대 .26대 1이 나왔네요. 네. 구독과 좋아요.